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사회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헌법, 주권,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여러분 책 백오십 쪽을 펼쳐볼까요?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. 다음에 각 문장에서 가장 적당한 것으로 골라보세요. 일 번. 대한민국의 헌법, 헌법재판소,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. 이 번. 법 중에 최고의 법은 헌법, 헌법재판소, 주권. 무엇일까요? 헌법, 헌법재판소, 주권 중에서 헌법을 보호하고 법률이 적절한지를 판단한다. 헌법, 주권, 헌법재판소. 같은 말이 들어가, 두 번이나 들어가는 것도 있어서 헷갈릴 거예요. 그렇지만 선생님과 같이 공부하고 나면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다른지 이해하고 문제를 쉽게 풀게 될 겁니다. 선생님과 같이 뜻을 알아보겠습니다. 헌법은 모든 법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최고의 법이에요. 법이 있고 그 중에 더 높은 법인 헌법이 있어요. 주권은 한 나라의 의사나 생각이나 정책을 사람들에게 어떤 일을 할 것인지를 정책이라고 해요. 이것을 최종적으로 끝까지 결정하는 힘입니다. 그러니까 나라에서 가장 힘이 센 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헌법재판소는 법이, 법률이 더 위에 있는 헌법에 잘 맞는지를 판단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. 그냥 조그만 법은 재판소에서 판단을 하지만 헌법은 법이 헌법에 잘 맞는지 판단해요. 그래서 재판소보다 더 높은 것이 헌법재판소입니다. 그래도 용어가 많이 어렵지요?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언어로 한 번 더 뜻을 알아보겠습니다.
헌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헌법은 모든 법 중에서 기본이 되는 중요한 법으로 대한민국의 최고의 법입니다. 가장 중요한 법이에요. 그래서 대한민국의 헌법 제일 조 일 항에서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고 정해놓았어요. 이렇게 책으로도 나와 있어요. 모든 법은 헌법을 거스를 수 없습니다. 헌법을 어길 수 없어요. 모든 법은 헌법을 따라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중요한 법인 헌법을 처음 정한 칠월 십칠일을 제헌절로 지정해서 기념합니다. 주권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주권은 한 나라의 의견이나 정책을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최고의 힘입니다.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. 이 사실을 헌법에 정해놓았어요. 다른 나라의 침략을 물리치지 못하면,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오는 것을 물리치지 않으면 주권을 잃어버립니다. 우리의 힘을 잃어버려요. 다음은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헌법재판소는 법률이 헌법에 잘 맞는지 판단하는, 생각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. 그림에 헌법재판소의 모습이 보이지요? 재판관이 앉아 있어요. 모두 몇 명이 앉아 있나요? 네, 아홉 명의 재판관이 앉아 있어요. 헌법재판소에는 아홉 명의 재판관이 있습니다. 혼자 결정하지 않습니다.
헌법재판소에서는 헌법을 보호하고 법률이 적절한지, 맞는지, 틀리는지, 적당한지 아닌지를 판단합니다. 생각합니다. 그래서 헌법을 잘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요. 이제 헌법, 주권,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다른지 이해했나요? 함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의 각 문장에서 가장 적당한 것을 골라보세요. 대한민국의 무엇은 국민에게 있을까요? 그렇죠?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. 법 중에 최고의 법은 무엇일까요? 법 중에 더 높은 법, 헌법입니다. 이곳은 헌법을 보호하고 법률이 적절한지 맞는지 틀리는지 판단합니다. 생각합니다. 어디일까요? 아홉 명의 재판관이 있는 곳, 네, 헌법재판소입니다. 대한민국의 힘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. 이것을 법 중에서 가장 높은 헌법으로 정해놓았습니다. 법이 가장 높은 헌법에 어울리는지 아닌지 판단하는 곳을 헌법재판소라고 합니다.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헌법, 주권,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날게요. 오늘도 열심히 배우는 친구들 칭찬합니다. 안녕!